오늘은 가격별 첼시 스쿼드를 맞춰보자. 백억 스쿼드. 공격진을 전환, 양발로 구성했다. 에프에이 에토는 천오백억 스쿼드까지 사용할 정도로 좋은 선수다. 준수함 스피드의 높은 골결, 양발, 예감까지 가지고 있어 무기가 많은 선수. 삼백억 스쿼드. 전반적인 강화 단계를 올려주었고 엠씨 에시앙, 오카를 올려주었다. 에시앙은 강력한 중거리를 가지고 있는 선수다. 체형도 건장이라 든든한 수비를 보여준다. 오백억 스쿼드. 에토를 오카로 올리고 발락과 리디거 시즌을 올렸다. 리디거는 은카까지 직접 강화해서 쓰는 게 더 싸다. 은카로 올라온 만큼 전체적으로 좋아졌다. 예감, 양발 속도, 골결 무기가 많아 어느 공격 루트에서든 득점할 수 있다. 위 토모리 백팔십오 센티미터, 보통 체형 아래 리디거 백구십 센티미터 마름, 큰 키에 빠른 스피드로 든든하다. 덕배를 사용하고 싶으면 이렇게 가자. 덕배는 굴리트보다 패스가 좋고 예감이 있어 감차가 좋다. 헤더와 몸은 굴리트보다 좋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스타일의 선수를 사용하자. 천억 스쿼드. 엘렌 졸라를 사용했다. 귀속이지만 직접 강화해서 사용하면 싸다. 졸라는 부드러운 체감과 강력한 슈팅을 보유하고 있다. 덕배는 비티비 덕배를 사용하자. 덕배 스탯 슛도 좋고 패스도 좋다. 굴리트 스탯 헤더가 좋고 중거리가 강력하다. 위는 덕배 스탯이다. 비교해보고 플레이에 맞는 선수를 고르자. 천오백억 스쿼드. 수비 라인을 강화했고 에스피엘 리디거 삼카를 새로 영입했다. 풀백 강화 단계를 올렸다. 덕배는 캠 비티비 오카를 사용하면 된다. 양쪽 둘 다 강력한 중거리를 가지고 있다. 발락은 페마도 달려있어 롱패스도 좋다. 삼천억 스쿼드. 스트라이커의 방탄 굴리트 육카를 사용했고 조콜이 들어왔다. 위 토모리 백팔십오 센티미터, 보통 체형 아래 리디거 백구십 센티미터 마름, 백이십삼이나 되는 스피드로 웬만한 공격수는 다 따라갈 수 있는 능력치다. 준수한 속도와 높은 드리블 능력치, 양발까지 가지고 있어 무난하게 좋은 공격수다. 방탄 굴리트 육카를 왜 사용했는지 의문이 될 수 있는데 코어 능력치가 미세하게 교육 굴리트보다 좋고 가격 또한 백억 정도 싸서 캡 굴리트 이상으로 가는 거 아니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사용했다. 굴리트는 이전 시즌보다 속도도 빠르고 결정력도 더 높아서 톱자리에는 확실히 좋다고 볼 수 있다. 캡 굴을 사용하고 싶으면 이렇게 가자. 본인에게 맞는 선수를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스쿼드는 초보자가 편하게 쓸 수 있는 스쿼드를 생각하고 제작했습니다.